푹푹 찌는 여름 더위를 스마트하게 날려버리는 방법. 내리쬐는 태양을 시원하게 막아주는 큰 나무와도 같은 계양구의 업그레이드 폭염 대책. 무더위 타파, 온열질환 아웃! 집이나 학교, 회사 등 실내에서는 어떻게든 피할 수 있는 여름 더위와 햇빛. 하지만 길을 걷거나 잠시 외출할 때는 폭염에 무방비로 노출될 수밖에 없는데요. 계양구가 여름철 불볕더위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폭염 대응 종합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계양구의 스마트한 폭염 대책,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시죠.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무리 달려봐도 아무리 달려봐도 이 무더위를 피할 수 없는 여름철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계양 주민 엠씨 강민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너무 덥지 않으세요? 진짜 그 여느 때보다 빨리 찾아온 폭염 때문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밤잠을 설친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계양구에서는요, 여름철에 우리 구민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도록 폭염 예방 대책을 세웠다고 하거든요. 어떤 대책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시죠. Let's go! Let's go! 주요 횡단보도나 인도에서 요즘 흔히 접할 수 있는 천막식 그늘막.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긴 하지만 사람이 일일이 접었다 폈다 해서 실시간 사용이 어려웠는데요. 이제 그런 불편은 그만! 온도와 바람, 센서에 의해서 자동으로 작동되는 그늘막이 계양구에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최첨단 사물인터넷 기술이 적용된 스마트 그늘막입니다. 기존 파라솔 그늘막보다 더 넓은 면적의 그늘을 제공하고 태풍 등 강풍이 불면 자동으로 접을 수 있어서 안전사고 예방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딱 일 년 전 이맘때쯤에 그늘막 소개해드렸었거든요. 이 무더위를 피할 수 있는 쉼터로서 그늘막이 하는 역할이 톡톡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정말 칭찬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올해도 그늘막 이렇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올해는 뭐 특별히 스마트 그늘막이라고 해서 나와봤는데 이게 뭐예요? 지금 한 편밖에 그늘 못 가릴 것 같은데? 이거 맞아요, 그늘막? 뭐지 이게? 주무관님, 어떻게 된 거예요?
네, 그늘막 맞습니다.
아니, 작년에 이렇게 넓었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거 뭐 한 편밖에 못 가리겠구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펴지고 있잖아요. <laughs>
어, 뭐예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거?
아, 요거는 원격으로 이제 과거의 거랑 다르게 원격으로 이렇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아, 그래서 그는 그냥 그늘막이 아니라 스마트한 그늘막.
네네. 그쵸, 그쵸.
어, 너무 놀래가지고 말까지 더듬네.
<laughs> 네.
오, 대박. 어, 근데 평, 기존에 봤던 것보다 훨씬 더 넓은 것 같아요.
그쵸. 면적이 더 넓고 그늘 면적이 기존의 파라솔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네네.
오, 그럼 얘는 언제 접혔다가 언제 펴지는 거예요?
아, 얘는 그 기본적으로 이제 강풍 그리고 기온 이런 것들을 감지해서 접었다 펼쳤다 하는 그늘막인데요.
기본적으로 풍속이 한 칠 미터 이상 감지가 되면은 자동으로 접혀지고.
그럼 이렇게 센서로 다 감지를 해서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오, 그럼 이거 전기는 어떻게 해요?
아, 이 전기는 위에 보시면은 이제 태양광 패널이 있어서 태양광으로 이제 에너지를 다 에너지원으로 해서 작동이 되는 원리입니다.
아, 설명 들을수록 입이 안 다물어져요. 그럼 실제 이 스마트 그늘막은 어디 어디에 몇 개 정도가 설치가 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나와 계신 곳, 여기 구청 맞은편 쪽에 하나, 그리고 그 동양동 동양로 사거리 쪽에 하나, 그리고 작전역 쪽에 두 개, 총 이렇게 아홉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희가 그 계산중학교 인근이랑 그리고 까치공원 앞에 두 개 더 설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설명을 듣다 보니까 네. 기능이 진짜 스마트해졌잖아요. 네. 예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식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돌려서 접었다가 다시 했잖아요. 그럼 얘는 그러면 이렇게 버튼 한번 누르면 되니까.
아, 이 친구는 이제 버튼을 누를 필요도 없고요.
네.
얘 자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풍속계 보이시죠?
네.
얘가 풍속을 감지를 해서 자동으로 접기 때문에 저희가 원격으로 제어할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그러면 주무관님 뭐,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할 일이 줄어드는 거 아니에요? 어떤, 어떤 거 같으세요, 이거?
기능이요?
네.
아주 좋은 기능이네.
어.
어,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대부분 저쪽 거치대에 있는 저는 항상 고정되어 있고 수동으로 일하는 건데, 그냥 자연적으로 또 에너지도 태양광으로 설치하니까 에너지 절감되고,
오. 횡단보도 기다리실 때 좀 시간 걸릴 수도 있잖아요.
예.
앉아서 쉬실 수 있도록 저희 의자도 있으니까.
어, 저기 앉는 사람들, 그 경로 어른분들 또 배려를 많이 했네요.
네. 아, 그렇습니다. 저희 계양구가 이렇게나 폭염나기를 잘 대체할 수 있도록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스마트 그늘막의 기능은 그늘막뿐만 아닙니다. 미세먼지에 대한 정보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미세먼지 알림이 스마트 그늘막도 있는데요. 계양구의 미세먼지 그늘막은 유동인구가 많고 비산먼지에 상대적으로 취약한 곳에 설치됐는데요. 뙤약볕도 피하고 주변의 초미세먼지 수치와 먼지 농도, 온도, 날씨, 풍속 등 다양한 환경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가, 아, 여기가 무더위 쉼터구나. 어, 여러분, 여기가 실내 무더위 쉼터라고 하거든요. 그럼 여기가 어떤 공간인지 저희가 주무관님 모시고 간단하게 소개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가 무더위 쉼터잖아요.
예.
무더위 쉼터가 어떤 공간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여름철 폭염 대책 기간인 오월 이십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관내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경로당 등 공공기관들을 무더위 쉼터로 지정해서 저희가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운영하는 공간입니다.
그러면 지금 계양구 내에 무더위 쉼터 운영 현황은 어떻게 될까요?
네, 무더위 쉼터는 총 오십일 개소가 지정되어 있는데요. 실내 무더위 쉼터 사십칠 개소 그리고 야외 무더위 쉼터 네 개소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무더위 쉼터를 많은 분들이 아시고 또 이용하시는 게 중요하잖아요.
예.
근데 아직 홍보가 잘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같이 홍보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방법으로 저희가 알리면 좋을까요?
아, 저희가 팔토시나 부채 등 호병, 폭염 예방 물품을 홍보 물품으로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무더위 쉼터를 위치를 알릴 수 있으면 더욱더 활성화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해마다 여름철 평균 기온이 상승하면서 꾸준히 온열질환 환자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온열질환 환자를 맞닥뜨렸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자, 이렇게 온열질환 환자를 발견했다. 그 첫 번째 행동 요령은 일일구에 전화를 해서 즉시 신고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사이에 우리는 환자를 조금 더 시원한 공간으로 옮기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환자의 옷을 느슨하게 한 다음에 우리가 시원한 물에 물을 적셔가지고 몸을 시원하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부채나 선풍기로 환자의 체온을 떨어뜨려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환자의 체온을 떨어뜨리는 게 중요하겠죠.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 음료를 마시게 하는 행위는 절대 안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양구는 기후변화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 사업도 추진하고 있는데요. 홀로 사는 노인이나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건축물의 이중창 등을 교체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기후변화 취약계층을 위한 환경부 공모사업에 계양구가 삼 년 연속 선정되면서 가능했습니다. 계양구가 폭염과 한파 등 이상기후에 취약계층의 실질적인 건강 피해를 줄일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겁니다. 계양구의 폭염 대책 기간은 구월 삼십일까지인데요. 한여름뿐만 아니라 가을까지도 대책 기간에 포함됐습니다. 넉넉한 대책 기간만큼이나 주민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한 스마트한 노력은 계속됩니다. 네, 저는 지금 행정복지센터 이 층에 위치한 북카페 무더위 쉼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나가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쾌적하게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면 내가 원하는 책도 읽으면서 정말 나름의 북캉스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당신이라는 바람이 내게로 불어왔다. 여러분에도 정말 시원한 바람이 불 수 있는 이 무더위 쉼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계양 주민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진짜 많은 분들께서 우리 구민들이 편안하게 여름을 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땀방울을 이렇게 흘려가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정말 감사 말씀드립니다. 자, 계양구의 슬기로운 폭염 대책과 함께 가장 중요한 건 온열 질환을 막기 위한 개인 수칙이겠죠. 잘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유, 아유 저희가 드려야 되는데. 아니.
이거 왜, 아니, 저희가 사왔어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게 있어요. 저도 한번 쏘고 싶은데. 네, 그러세요. 네, 어르신들이 저희 아이스크림도 주시고 커피도 주셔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음료를 좀 샀습니다. 제 사비로 샀어요. 요거 드리고 오려고요. 다녀오겠습니다.